와! 오!
오, 뭐야? 아니, 여기는 놀이터 같은데?
여기 너무 좋은데?
네.
오, 이거 봐. 이거 미끄럼틀이에요.
타셔도 돼요.
어른이?
네, 그럼요.
여기가 침대인가 봐.
네. 이게 제작할 때 일 층, 이 층 아이가 이제 좀 숨어서 지내고 싶으면은 여기다 매트리스 놓고 일 층에.
네. 네.
네.
아, 이렇게 해서, 어머, 여기 어떡해.
네.
너무 귀여워.
<laughs> 네.
아니, 근데 이 방은 아이 방 같지가 않고 그냥 놀이방 같아요.
어떡해, 이거. 너무 귀엽다, 이거는.
네. 애기들이 너무 좋아해요.
와, 여기서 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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